고! 나갔네. 나간 건 아니고, 아, 개설 있고. 왜 새로 나온 E로 시작하는 게 뭐 있더라? E로 좀 시작하는 거 찾을게요. E, N, G. 아닌데? E, N으로 시작하는 게 뭐 있더라? 어? N, N. 뭐야? 새로 나온 게 뭔데? 좀 바라는 게 새로 나온 거 이렇게 새로운 순으로 따라락 돼 있어. 아, EJ네. 그럼 EJ를 찾아보자. EJ. 이건 선 넘네. 야, 이거까지 사용. 선 넘어서 안 게. 뭐? 개인정보 1, 2, 3, 4, 5, 6, 7, 8, 9 EXC. 아예 안 되네. 1, 2, 3, 4, 5, 6, 8, 9 ZXC. 남자로 해놓으면 또 까먹지 말고 둘러보기 둘러보기 둘러보기. 이제 된다 뜨고 만들고.
해야 되니까 세팅 좀 맞출까? Spectator 빼고 다 해도 될 듯. 모바, 상대 정보, 강중, 손 0.3 됐들? 아니, 5, 2.5, 화살표 크기는 1.3이고요. 가운데 스크롤 해주고, 네, 요거 toggle 하트볼 스크린은 필요 없고요. 제일 중요한 속도 이렇게 L. 첫 번째 코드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? 코드가 존재하는지 하는 200 아니, 100에 해주고, 아유, 했지? 여기까지 해주면 됐습니다. 이러면은 보통 1,800원이니까 돼야 될 텐데. 제일 거의 1,200원짜리니까 거의 마지막쯤에 있을 거예요. ENG 여기 있네요. 요거 한 개 구매해볼게요. 예, 하셔 뭐? 나랑 놀자. 나갔네. 예. 우와, 새로 나온 걸 보니까 아고티아드? 아고티아드는 선 넘는데. 아, 트리키, 매드니스. 오! 아피트리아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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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, 이렇게 아래 체력바가 보이네, 이거 하면. 요 위에 제가 타고 있고, 000의 저주를 보여주지. 하하, 000의 저주. 잠깐만요. 오, 밀고 나온다. 하지만 내가 막았을 거야.
EN 그 1200원짜리. 요게 은근 퀄리티가 좋더라고. 새로 나온 그린 impostor가 이렇게 변한 모습. 3D고 입체감이 있고요. 이제 impostor에 뭐라 해야 되지? 혀를 확 죽이잖아. 어몽어스에서. 그 다음에 여기 삐까번쩍 빛나는 것도 있고 날개가 있어. 예, 이런 건 아주 좋아요. 이야, 너무 써. 매드니스. 카페테리아. 뭘까? 뭐지? 뭐지? 매드니스가 가장 적자. 할 것 같아. 2분 31초면은 이제 하고도 남을 시간이니까 이거 하는 게 맞을 듯. 이 Y님 여기 있네요. 보통 사람 아니에요. 조심해야 됩니다. 됐다. 이겨줄 거야, 꼭. 111. 야, 이거 포즈 꽤 멋있네요? 잘했짤. 아니, 잘했짤. 잘했발. 이겨주겠어. 아이, 지더라 어차피 괜찮.
많이 차이 나긴 해요. 근데 잘하면 이겨낼 수 있어. 믿어야 돼요. 아, 이겼다. 예! 이겼다! <laughs> 이겼다. 잘했다. 이겼다. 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 바이바이. 예, 바이바이. 아니, 방송이래. 녹화.